안녕하십니까. 땅조아 부동산 공인중개사 소장입니다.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창녕군 이방면 마을과 떨어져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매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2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여기 2차선 도로에서 여기 앞쪽에는 차량을 2대 정도 주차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여기 대문이 있고요. 이렇게 안으로 쭉 들어가면 단독주택이 앉아있는 구조입니다. 들어가는 입구에는 아치형으로 된 장미 덩쿨이 있고 각종 정원수가 앉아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여기 앞쪽으로는 지금 여기 둑이 보이는데 저 둑은 낙동강 둑입니다. 운동하기가 너무 좋고요. 요 앞쪽으로 해서 걸어가면 바로 저 낙동강 둑에 도착할 수 있어서 산책을 하거나 운동하기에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그러면 이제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게 되면 여기 왼쪽으로는 큰 매실나무가 한 그루 있고요. 각종 정원수가 있고 대봉감나무가 있고 대추나무도 있고 요 동백꽃도 있는 정원을 신경 써서 꾸며놓은 주택입니다. 뒤로는 약간 올라앉아 있는 산처럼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여기 오른쪽으로도 큰 바위돌이 있으며 정원수가 동백나무와 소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여기도 소나무 정원수가 아주 잘 가꾸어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 쭉 들어가게 되면 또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 창고가 있어서 이 안에까지 차량이 들어올 수 있어서 여기 안쪽에 주차를 할 수도 있고요. 여기는 농산물을 적재할 수 있는 그런 창고를 만들어 두셨고요. 뒤로는 감나무도 있고 뒤쪽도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네, 다시 앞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는 주택은 대지가 660제곱미터로서 200평이고요. 주택은 108제곱 32.6평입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2000년 9월이고요. 조적조 벽돌주택입니다. 네, 방향은 현재 이 주택이 남서향을 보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테라스와 같은 공간을 만들어 두셨고요. 현관으로 들어왔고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거실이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전면에 거실이 넓게 있고 오른쪽으로 들어오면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욕실이 큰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안방이 있으며, 그리고 또 맞은편에 작은 방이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는 주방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도 아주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창을 보고 있는 밝은 큰 방입니다. 천정도 멋진 석가래로 해서 잘 지어진 그런 견고한 집인 것 같습니다. 안쪽에서 바라봤을 때 넓은 거실과 현관 입구에 작은 방과 욕실과 그리고 맞은편에 작은 방이 있으며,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서 주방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주방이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는 냉장고가 있으며 세탁기가 있으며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 문을 열고 나가면 뒷마당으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구조는 아주 사용하기 편리한 그런 밝고 넓은 주택입니다. 천정도 높게 올려놔서 시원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문살도 전통 그런 문살을 사용하여서 분위기가 한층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작은 방입니다. 이렇게 작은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은 총 3개이며 화장실은 거실이 있고 다용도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주택은 좀 오래되었습니다. 20년이 넘은 주택이지만 현재 주인분이 살고 있어서 잘 보존되어 있는 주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하고 같이 여기서 조금 떨어진 곳에 약 180평 밭이 있습니다. 그 밭도 같이 포함하여 매매를 하시겠다고 하는데, 그 밭과 이 집을 포함하여 매매 금액은 1억 9천으로 내어놓으시겠답니다. 네, 매매 금액 1억 9천에 대지 200평이며 밭이 180평이 있는 토탈 면적은 380평이며 주택은 약 32.6평이 있는 마을과는 동떨어져 있으며 조용히 나만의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네, 앞쪽에 낙동강이 가까이 있어서 아침 저녁으로 산책하고 운동하기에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여기 이 소나무가 아주 멋지게 키워졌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키우셔가지고 이 금액이 상당히 비싼 금액이라고 하시네요. 정원수 이런 걸 주인분께서 너무 잘 가꾸어 놓으셔서 아주 멋진 그런 분위기가 있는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호랑 발톱가시라고 합니다. 이 나무는 뭐 약재로도 쓰이고 한다는데 여기 나무가 있고요. 뒤로는 큰 정원석들이 잘 배치되어 있는 마을과 떨어져 있는 조용한 주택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